예, 안녕하세요. 환자분들 중에 보험이 안 돼도 되니까 제일 좋은 약을, 비싸도 좋은 약을 쓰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암 환자분들이 쓸 수 있는 좋은 약이 보험이 안 되는 경우는 종종 있어요. 새로 개발된 약제들이 비싸다 보니까 우리나라 건강보험공단에서는 보험 적용을 해주기를 자꾸 미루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 개발이 돼서 승인이 돼서도 한 몇 년이 지나서 보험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정말 좋은 약인데 돈이 없어서 못 쓰는 분도 안타깝게 좀 많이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적어도 대장암에 한정해서는 다행스럽게도 현재 처음 치료를 하는 대장암 환자분이라면은 보험 되는 약이 제일 좋은 약이에요. 가장 현재 처음 치료를 할 때 1차 치료를 쓸 수 있는 약 중에 가장 좋은 약은 우리나라에서도 보험이 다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치료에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그러면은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현재까지 나온 가장 좋은 약과 그것보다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가능성이 있는 신약을 비교하는 임상시험이기 때문에, 물론 임상시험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을 순 있으나, 하지만은 무작위 배정 3상 임상시험이라고 그러면은 대부분 안전성 같은 경우는 검증이 많이 된 약들이 이제 3상 임상시험으로 올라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너무 안전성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, 물론 저희가 설명은 다 드리지만은 임상시험이니만큼 좀 더 그 위험에 대한 모니터링을 자주 하면서 환자분을 열심히 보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조금 더 좋은 치료를 원하신다면은 고려해 보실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보험 적용이 된다는 거는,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는 거는 그 효과가 객관적으로 그 대규모 임상시험을 통해서 입증이 됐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보험이 되는 약이니까 이건 별로 안 좋은 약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만큼 검증이 많이 되고 많은 관문을 통과해서 개발된 약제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되는 약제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처음 치료를 시작하는 4기 대장암 환자분들이 쓰실 수 있는 보험이 되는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아바스틴 또는 얼비툭스라는 표적 항암제에다가 폴폭스, 폴피리라는 두 가지 세포독성 항암제를 조합한, 전부 다 합쳐서 세 가지 약이 되는 거죠. 그 세 가지 약의 조합이 현재까지 가장 나온 좋은 약이고, 그리고 보험도 다 됩니다, 우리나라에서. 하지만 일부 환자분들 경우에 예를 들어서 비라프라든지 헐투라든지 이런 드문 분자 표적이 있는 분들은 새로 나온 약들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일부는 보험이, 비라프 같은 경우는 현재 승인도 안 돼 있고 보험이 안 돼 있는 그런 조합이 있고요. 그리고 헐투 증폭 같은 경우는 임상시험에 참여하심으로써 좀 더 좋은 치료제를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